안녕하십니까. 인천 부평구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저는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 위원이자 국회 정보위 간사입니다. 오늘 회견할 내용은 최근 제가 확보한 방첩사의 보안사로 회귀에 관한 문건을 폭로하기 위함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전두환의 보안사로 회귀한 윤석열의 방첩사 그 죄를 묻는다. 이천십칠 년 국군 기무사는 조현천 사령관의 계엄령 문건, 세월호 민간인 사찰 등의 문제로 과거와의 역사적 단절을 해야 하며 사실상 새로 태어난 사령부를 창설하라 는 의미에서 이천십팔 년 팔월 육일부로 안보지원사령부로 개편되었습니다. 이는 전면적이고 확실한 개혁을 위해서 기무사령부를 근본적으로 사실상 개편에 가깝게 조정하여 과거와 전혀 다른 새로운 역사를 쓰라 하는 준엄한 국가의 명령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는 수차례 법률 검토, 사령부령 및 국방부 훈령을 개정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기무사령부는 첫째, 정치관여 행위, 둘째, 직무를 벗어난 민간 사찰, 셋째, 권한의 오남용 금지, 그 세 가지가 해서는 안 될 행위라고 하여 삼불 원칙을 정하고 기무사의 많은 임무 가운데 사십칠 개의 임무를 폐지함과 동시에 이 임무와 관련된 인원 중 일부인 이백사십 명을 각 군으로 원대복귀시켰습니다. 국군 기무사령부가 해편되고 안보지원사령부가 창설된 것은 단순히 조직 이름만 바꾸는 형식적 개편이 아니라 헌법과 법률에 입각한 문민통제 원칙을 실현하고 이후 결코 불법 사찰과 정치공작에 휘말리는 불의의 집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정부 차원에서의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방첩사령부는 부대혁신 티에프를 설치하고 사십칠 개의 폐지 업무, 즉 문재인 정부에서 폐지한 사십칠 개의 폐지 업무 가운데 열두 개를 부활시켰습니다.
거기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윤석열의 십이삼 내란에 깊숙이 개입한 여인형이 방첩사령관으로 취임하였습니다. 취임하자마자 과거 전두환 때의 보안사 기무사의 망령을 완전히 다시 불러냈습니다. 보시다시피 사십칠 개의 업무 가운데서 여기를 보시면 참고보고 사십칠 개 폐지 업무 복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십칠 개 업무를 복원하는 데 있어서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폐지했던 열두 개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 열두 개, 이십이 년에 복원시켰던 열두 개 업무에 대해서는 그 업무의 이름, 그 업무의 성격, 그리고 복원시키로 한 이유, 그 다음에 여인형이 들어서서 이미 복원된 열두 개의 조치, 사십칠 개 중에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복원된 열두 개의 조치를 더욱 공세적으로 수행하는 방안을 다시 작성했습니다. 그래서 여인형이 들어서는 이천이십이 년에 기무사가 안보지원사령부로 해편되면서 없앴던 사십칠 개 가운데 열두 개가 이미 다시 살아났는데 그 다시 살아난 열두 개조차도 공세적으로 다시 수행하는 방안을 수립하였던 것입니다. 나머지 열두 개 말고 사십칠 개 중에 서른다섯 개 업무도 다 다시 살려냈습니다. 오늘은 이 열두 개의 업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부대 혁신 티에프에서 다시 살려낸 것을 더욱 공세적으로 실시하자라고 하는 열두 개의 업무에 대해서 상세하게 브리핑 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폐기했던 사십칠 개 모두를 되살림으로써 윤석열 정권은 방첩사가 비상계엄령을 비롯한 내란의 중심 기획단위로 설 수 있는 지위를 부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업무에는 당연히 국회의원 사찰이 또 시작되었고 블랙리스트도 작성되었으며 정치개혁 등 개입 등 반헌법적 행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군은 정치의 도구로, 특히 방첩사는 쿠데타와 내란의 중심 세력으로 다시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참고보고의 첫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기무사를 안보지원사령부로 해편할 때에 세 가지 원칙은 다 없애버리고 제로베이스에서, 제로베이스에서 다시 검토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의 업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열두 개 업무에 대해서 예를 들면 기존의 불시 보안 점검이라고 하는 임무를 이름을 바꿨습니다. 불시 가지고 수시 보안 점검이라고 해서 복원할 때 임무를 바꿨고 그 내용도 다시 쓰고 기존에 왜 이 업무가 폐지되었는가, 헌법과 법에 따라 폐지한다고 했는데 작전부대 길들이기 등으로 악용되어서 갑질 논란이 제기돼서 이 업무를 폐지되었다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다 살렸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살렸는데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강화된 공세적 실행 방안으로 바뀌었다는 내용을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폐지된 임무에서 여기 보시면 폐지된 임무에서 이름만 바꾼 것이 있습니다. 불시자 보안점검이 작전부대 길들이기라든지 아니면은 수시 보안점검으로 바뀌었고, 병사에 대한 방첩 설문 같은 경우 병사 개개인의 사상검증이라고 하는 인권 침해 사례로 지적되었으니까 그냥 병사 빼고 방첩 설문으로. 그 다음에 민간인 간담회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기무사에서 그 민간인 간담회를 임무를 완전히 폐지했는데 그것을 방첩 간담회라고 하는 이름으로 다시 민간인을 사찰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폐지된 업무를 이름만 바꾼 것이 있는가 하면 두 번째로는 문민통제 원칙을 위배하고 군 사찰의 권한을 남용하는 업무가 다시 다 다시 살아나왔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문재인 정부에서 사십칠 개 업무를 폐지한 것은 군의 정치 개입이 있어서는 안 된다. 민간인을 사찰해서는 안 된다. 또 타 군부대의 지휘권을 침해해서는 안 된다 하는 목적이었는데 그거 다 필요 없이 효율적 방첩이라고 하는 명목으로 전부 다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그 결과 방첩사는 모든 군 위에 지배하는 지배 집단이 되었고 문민통제, 군 내에서의 문민통제조차 후퇴했으며 민간인에 대한 사찰도 허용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중복 업무와 군 권력의 비대화입니다. 제가 국가정보원에서 일했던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 가장 놀랄만한 것은 북한 동향 수집 및 분석입니다. 윤석열 기무사, 윤석열 방첩사에서 과거 기무사가 북한 동향 수집 업무를 폐지했는데 이것을 다시 살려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아니, 방첩사니까 북한의 동향을 수집하고 분석해야 되는 것이 뭐가 문제냐 라고 반문을 제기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자료에 의하면 통일, 아니 합참, 그 다음에 국방정보본부, 그리고 국가정보원이 이미 수집한 첩보를 활용해서 거기에 더해서 북한의 동향을 수집 분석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의 직속부대의 하나인 방첩사가 국정원에서 수집된 정보, 합참에서 수집된 정보, 국방정보본부에서 수집된 정보를 전부 끌어모아서 다시 자신들의 시각과 입맛으로 재구성해서 북한의 동향을 분석한다, 이런 뜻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방첩사 업무에 없는 것이며 대한민국 정보기관의 최고 핵심 기관인 국정원의 역할과 임무를 침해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국방정보본부, 합참, 국정원과 업무가 중복될 뿐만 아니라 방첩사의 권력을 비대하게 키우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이처럼 국내의 방첩정보만이 아니라 민간정보, 그리고 방위산업정부, 그리고 국정원이 수집하는 그 정보 위에 군림해서 국가 권력의 균형을 심각하게 해쳤던 것이 바로 윤석열, 김용현, 그리고 여인형의 방첩사. 바로 그렇기 때문에 이 방첩사가 비상계엄과 내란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과거 국군기무사령부는 정치공작, 민간인 사찰, 군내 사상검열 등의 폐단을 없애기 위해 해체되었고 안보지원사령부로 바뀌었는데, 윤석열 정권에서 방첩사로 이름을 바꾸면서 폐지된 업무, 불법이라 판단해서 또 민간인 사찰과 인권 침해라 해서 폐지된 업무를 모두 부활시켰습니다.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나 마찬가지고 전두환의 도로 보안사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군은 오직 국가와 국민을 위한 조직이어야 하며 정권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군은 정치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선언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방금 보시는 것처럼 윤석열의 군, 윤석열의 방첩사는 오히려 군이 정치의 중심에 서야 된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매우 구체적이고 집요하고 확실하게 자신들의 권력을 키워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십이삼 내란 사태를 통해 군 정보기관이 정치에 개입하고 정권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악용될 때 얼마나 빠르게 헌정 질서가 붕괴되고 민주주의가 짓밟히며 그것이 내란으로까지 이어지는지 똑똑하게 보았던 것입니다. 저는 국방부에 요구합니다. 방첩사는 지금도 정치권을 대상으로 하는 정치 공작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경민 방첩사령관 직무대행에 대해 직무 배제를 명령하십시오. 방첩사의 불법적, 반헌법적 업무를 즉각 중단시키십시오. 이재명 정부는 다시 한번 문민통제라는 헌법의 원칙을 되살리고 군의 정치개혁과 인간사찰을 단호히 근절하는 데 나서야 할 것입니다. 기무사 해체로 상징되었던 과거 문재인 정부의 민주주의 복원, 군에 대한 국민의 신뢰 회복, 정치로부터의 독립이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는 더욱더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어, 보도자료 형태로 자료를 보낼 것입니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문건 가운데 일부는 삭제를 하였습니다. 이 문건은 상급 비밀이라든가 군사 기밀로 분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밀 문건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일부 내용은 비밀이 유지되어야 될 필요가 있다고 해서 삭제하였습니다. 즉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문건은 비공개지만 비밀 문건이 아닌 것을 제가 확보해서 공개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확인드리는 바입니다. 고맙습니다.